최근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결혼 준비 과정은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고 양가 부모님의 따뜻한 지원을 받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현진의 부모님이 결혼식 비용을 전액 부담하겠다고 밝혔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단순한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결혼을 준비하면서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더욱 단단히 다지며 동시에 두 가정의 사랑과 배려 속에서 결혼식이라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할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이현진의 부모님의 결정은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진심 어린 응원과 축복의 표현이었습니다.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공고히 다지는 중요한 의식일 뿐만 아니라 두 가정을 하나로 묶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현진 부모님의 결혼식 비용 전액 부담 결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배경에는 두 가정의 만남이자 두 가족이 하나로 이어지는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이현진 부모님이 보여준 결혼식 비용 전액 부담은 그들의 두 사람에 대한 사랑과 지지를 확실히 드러내는 결정이었습니다. 요즘처럼 결혼 비용이 큰 부담이 되는 시대의 이현진 부모님의 이 결정은 두 사람에게 단순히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결혼과 가정에 대한 따뜻한 축복과 신뢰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이 결정을 통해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결혼 준비에 있어 더 이상 금전적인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게 되었고 그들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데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비용을 덜어주는 차원을 넘어 부모님이 두 사람의 사랑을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고 그들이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진심을 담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미라이의 어머니는 이현진 부모님의 결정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고 두 사람의 결혼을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현진 부모님이 이렇게까지 사랑과 배려를 보여주다니 정말 고마워요. 정말 좋은 시부모님을 만나서 행복해요 라고 말하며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미라이의 어머니의 말 속에는 깊은 감사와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었으며 이는 두 가정이 하나로 엮이는 중요한 순간을 더욱 의미 깊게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결혼식 비용은 예상보다 더 많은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현진 부모님의 결정을 통해 그들은 금전적 부담을 덜어주며 두 사람에게 결혼 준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지원이 아니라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그들이 결혼 후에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모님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이 결정을 통해 금전적인 걱정을 덜어내고 대신 서로의 미래를 향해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결혼 준비 과정에서의 부모님의 배려와 희생 덕분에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식을 준비할 수 있었으며 결혼이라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미라이의 어머니는 이현진 부모님의 결정을 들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고 이 결정을 통해 두 가정이 하나로 엮이는 중요한 순간을 더욱 뜻깊게 만들었습니다. 미라이는 정말 운이 좋다. 이렇게 좋은 시부모님을 만나다니 나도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다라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 준비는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족들이 하나로 이어지는 중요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미라이와 이현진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고 미라이도 시부모님을 더 잘 이해하고 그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돈독히 쌓아갔습니다. 이현진의 어머니는 미라이에게 가정의 전통과 문화를 가르쳐주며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미라이는 시부모님의 가르침을 받으며 자신이 결혼 후 새롭게 시작할 가정 생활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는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결혼식 준비가 진행되면서 이현진과 미라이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준비를 했습니다. 결혼식 당일이 다가올수록 두 사람은 우리의 결혼은 가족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야. 항상 곁에 있을게 라는 다짐을 나누며 가족들의 사랑과 응원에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이 다짐은 두 사람이 결혼 후에도 서로에게 충실하며 언제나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의미합니다. 이 다짐을 통해 두 사람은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서 서로에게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더욱 단단한 가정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 준비 과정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그들의 사랑과 가족들의 지지가 합쳐져 이루어진 하나의 큰 여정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서로의 꿈을 지지하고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이현진과 미라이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결혼식에 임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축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두 가족의 만남과 화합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양가 부모님은 결혼식에서 서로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두 사람의 결합이 단순히 인연이 아닌 두 가족의 사랑과 결합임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현진의 부모님과 미라이의 부모님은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서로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앞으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들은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두 가정이 하나로 이어지는 중요한 순간을 기념하며 서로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이는 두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으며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앞으로 더욱 안정되고 행복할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결혼식 후 이현진과 미라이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부모님이 보여준 사랑과 지지를 바탕으로 서로에게 충실한 배우자가 되고자 다짐했습니다. 미라이는 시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얻은 따뜻함과 지혜를 바탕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현진 역시 미라이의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열어가며 서로의 가정을 존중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두 가족의 지원과 응원 속에서 시작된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이제 두 가족의 사랑과 지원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두 가정의 사랑과 지지가 합쳐져 이루어진 아름다운 결합입니다. 이 결혼을 통해 두 사람은 더욱 사랑하고 존중하는 가정을 만들어가며 앞으로 함께 걸어갈 길에 대한 다짐을 확고히 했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가족들의 사랑과 지지가 끊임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이야기는 단순한 결혼 준비를 넘어 서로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되어가는 과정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